조갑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일 밤 아홉 시 십 분입니다. 조금 전에 저희 휴대전화로 한 유명한 예비역 장성분이 이런 메시지를 보내왔습니다. 방금 전 김혜경 공무원 시중 티비 방송을 잘 시청하였습니다. 건의사항입니다. 김혜경의 공무원 갑질인 것 같은데 박찬주 대장 공관병 갑질과 비교하여 볼 때 더 지나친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김혜경도 수갑 채워서 구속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다음 방송에는 이 점을 감안하시어 비교하시는 것은 어떠신지요? 감사합니다. 건승을 빕니다. 박찬주 대장의 이른바 공관병 갑질 사건은 그 뒤에 재판을 통해서 핵심 사안이 다 무죄로 나왔습니다. 그런데 현직 대장을 수갑 채워서 재판을 받도록 그렇게 모욕을 주었습니다. 이 정권 출범 직후에 있었던 일입니다. 이것은 문재인 정권이 가지고 있는 반국군적 사고방식의 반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이 김혜경 씨 갑질 사건 또는 공무원 시중 사건, 이것은 질이 다릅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오늘 국민의힘이 또 반박하고 나섰습니다. 김혜경 씨가 그리고 그 밑에 있었던 배 씨가 잇따라서 사과 성명을 낸 데 대한 국민의힘의 재반박이 금방 또 나왔습니다. 요사이 빛의 속도로 이 선전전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양수 국민의힘 선거대책본부 수석 대변인은 김혜경 씨와 황제의전 논란의 전모를 알고 있는 배 씨가 입장문을 냈다면서 단 한 구절도 수긍 가는 곳이 없는 엉터리 거짓말 일색이다 라고 했습니다. 배 씨는 오늘 입장문을 내고 어느 누구도 시키지 않은 일을 A씨에게 요구했다. A씨는 별정직 칠 급 공무원입니다. 이재명 후보 부부에게 잘 보이고 싶어 상식적인 선을 넘는 요구를 했다고 사과했습니다.
배 씨는 A씨에게 김씨 약을 대리 처방에 타오게 하거나 자택 우편물 수령, 음식 배달, 속옷, 양말 정리 등 사적 업무를 지시했다는 의혹이 제기된 인물입니다. 그러나 배 씨는 이번 사과문을 통해서 약 대리 처방 논란에 대해 이렇게 해명을 했습니다. 늦은 결혼과 임신에 대한 스트레스로 남몰래 호르몬제를 복용했다. 제가 복용할 목적으로 다른 사람이 처방받은 약을 구하려 한 사실을 인정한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김혜경 씨가 복용한 호르몬이 아니고 자신이 필요한 호르몬이었다, 이렇게 해명을 했습니다. 김혜경 씨도 잇따라 사과문을 내고 공과 사를 명료하게 가려야 했는데 배 씨와 친분이 있어 도움을 받았다고 해명했습니다. 이양수 수석 대변인은 본인이 필요한 약이었는데 왜 김 씨 집으로 배달이 되느냐. 배 씨가 김 씨 집에서 숙식하면서 집사노를 했다는 것을 은연중에 국민에게 고백한 것이냐 라고 따져 물었습니다. 이 수석 대변인은 시키지도 않은 음식 배달이나 집안 정리를 배 씨가 했다면은 김 씨는 그냥 보고만 있었다는 것이냐, 이런 입장문을 국민 보고 믿으라는 것이냐라고 아주 준열하게 질책을 했습니다. 최지현 국민의힘 선대본부 수석 부대변인은 공개질의를 하겠다. 칠 급 공무원이 대리 처방받은 약을 누가 먹었나? 약값을 결제한 신용카드 내역만 공개하면 확인이 가능하다고 했네요. 최 수석 부대변인은 배 씨와 김 씨의 해명은 이재명 후보 부부의 잘못을 덮기 위한 거짓말이다. 더불어민주당 선거대책위원회가 나흘간의 침묵을 거쳐 내놓은 입장이 겨우 국민을 기만하는 것이라니 매우 실망스럽다. 선대위와 조율된 허위 해명일 것이므로 그 법적 책임을 져야 할 것이다. 배 씨를 사적 비서로 유용하기 위해 채용한 것 자체가 국고 손실 범죄라고 강조했습니다. 이 공무원 사적 유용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공무원을 사적으로 부려먹었다는 이야기를 유용이라는 표현으로 쓰고 있습니다. 조선닷컴의 이 김혜경 갑질 논란 관련 기사에 실려있는 댓글은 엄청납니다. 왜 엄청나냐 하면은 비난 일색이라는 그런 뜻도 있고 그 표현이 심하기도 하지만은 어떻게 이렇게 정확하게 어떤 기자나 정치인들보다도 우리 평균적인 국민의 상식이 참 예리하구나 하는 것을 느끼는 점에서 엄청난 충격이고 이 사건이 선거에 큰 영향을 줄 것 같은 예감이 듭니다.
혜경궁이 무한검증받아야 한다고 스스로 이야기했으니 대통령은 공무원 갑질에 대해 박찬주 공관병 사건 때와 똑같은 잣대로 특별수사 지시하라. 아까 저한테 예비역 장성이 보낸 메시지하고 똑같습니다. 혈세를 받는 공무원들을 개인 일로 장기간 부렸으니 혈세 횡령이다. 사과로 넘어갈 일이 아니다. 부부가 참 골고루 한다. 그때는 마구 부려먹고 지금 와서 문제가 되니 불찰이었다. 이게 사과한다고 끝날 일인가? 이게 형사적인 문제인 동시에 과거 군사령관도 수사했듯이 또 이게 박찬주 공안병 사건으로 바로 또 연결이 됩니다. 이 인간이란 동물은 이 균형을 맞추려는 공평하고 싶어한 본능이 있다는 것을 알만합니다. 진실에 굴복하다. 또 배순실이라는 이야기도 나왔습니다. 최순실에 빗대가지고 배순실. 사과하는 데는 도가 텄군. 우겨봐야 소용없다는 걸 깨달은 모양인데 장군들 모욕 주고 잘라내더니 계속 이 박찬주 공관병 사건과 연결이 됩니다. 그런데 박찬주 대장은 그 뒤 재판에서 핵심 사안에 대해서 다 무죄를 받았습니다. 사과를 한다니까 정말로 사과하는 줄 알더라. 꼬리 자르기로 위기 모면하는 전형적 좌파수법. 그게 다야. 이런 일은 미안하다면 끝나는 일이 아니잖아. 도대체 사과를 몇 번을 해야 대통령이 되는 거냐? 너덜너덜해서 뭐 남은 것 있냐? 굿바이 이재명, 이 책 내용이 사실인가 봐. 공과 사를 분간 못했다는 걸 인정했네. 그런 문제 제기를 했을 때 왜 오리발을 내밀고 등등등. 후보 배우자 무한검증하자더니 정작 본인은 사과 한마디로 땡. 국힘은 A씨를 신변보호 요청하라. A씨는 폭로한 사람입니다. 경기도청 별정직 오 급 상당 배모 비서관 김혜경이 부탁도 하지 않았는데 과잉충성으로 행정직 칠 급 공무원을 심부름시켰다는 말인 것 같은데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나?
바로 끝날 게 아니고 법적인 책임도 져야지 않겠느냐. 또 이 박찬주 대장 이야기가 나옵니다. 윤석열 캠프는 확실히 하라. 과거 박찬주 대장은 공관병을 부려먹었다고 모든 언론이 질타했다. 그리고 현역 대장을 부하들이 보는 앞에서 수갑 채워서 영창에 집어넣었다. 이번 김혜경 사건도 똑같은 사건이다. 그러니 그때와 똑같이 처리해야 한다. 아까 저한테 보낸 장성 전 <clears throat> 예비역 장성의 메시지하고 똑같습니다. 사람 생각이 참 비슷하게 돌아갑니다. 철저하게 검증하자면서 불찰이라는 말 한마디로 때우면 안 되지. 도저히 눈 뜨고 못 보겠다. 며칠간 모른 척 깔고 뭉개다가 사자토론에 집중 포화를 맞을 것 같으니 사과하는 척 쇼하는 거냐? 심성 바탕은 바뀌지 않는다. 공사를 구분한다는 말은 동서양의 똑같은 이 공직자의 제일 중요한 덕목입니다. 공과 사를 구별하지 못하면은 공무원이 어떤 짓을 하게 되느냐 하면은 어, 직권남용을 하게 됩니다. 공무원이 가지고 있는 엄청난 힘, 공권력을 개인 목적을 위해서 써먹게 된다는 거죠. 그때부터, 그 순간부터 그 공무원은 약탈자가 됩니다. 또는 폭력자가 되는 겁니다. 그게 독재입니다. 독재는 공과 사를 구분 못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승만, 박정희 두 분은 공사를 엄격하게 구분했던 사람입니다. 두 분의 생활 태도를 보면은 그야말로 수도승 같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하늘 아래 자기가 한 점 부끄럼 없이 살아왔다고 하는 이재명 후보는 왜 이, 왜 이 모양입니까? 박정희, 이승만이 생전에 나는 깨끗한 사람이다 라고 자랑했다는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근데 이재명은 한 점 부끄럼 없이 기득권과 싸우며 정의를 실천했다고 하는 사람이 왜 이 모양이냐 이겁니다. 공사를 구분 못하면은 그건 저 초등학교 반장 자격도 없습니다. 국민들의 현명한 판단이 절실한 시점입니다. 지금 이런 이재명 후보가 사십 퍼센트 가까운 지지를 받고 있다면은 이 나라 국민 정신이 병들었다고 봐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렇지 않다는 것은 삼월 구일 날 국민들이 증명을 해야 합니다. 국민들이 국민을 심판하는 날이 바로 삼월 구일입니다. 감사합니다.